왜요? 같이 뛰어줄게요. 재밌을 것 같은데.
바이바이. 바이바이. <laughs> 오래 다시 오래.
네네네네네네네네. 아니, 후기랄 게 없어요. 재미가 없었어요. 아, 재밌었습니다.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짜릿한 익스트림 스포츠. 이거보다 더 높죠? 제가 뛰었던 건 인제 쪽에 있는 국내 제일 높은 데인데 뛰어면 뛰었다고 수료증 같은 걸 줘요. 진짜로. 거기는 이제 난이도가 있거든요. 여기 허리에 차는 거랑 발목에 찰 수 있는 거. 발목에 차고 했습니다. 도전해보세요. 지구는 왜 둥근지 아세요? 나도 모르지. 지구가 왜 둥근지. 신만이 알겠지. 우주가 존재한다는 걸 어떻게 믿어? 가봤어요, 우주? 그럼 지구는 봤어? 뭐 하는데 지금 그래서 장난이야 지구가? 하지마. 가. 오늘 지구 자전 멈춰 오늘. 멈춰! <laughs> 지구 자전 멈춰!
차돌, 하이, 큐! 됐어요.
아, 인생샷 건졌다. 윙생샷. 이거 봐. 진짜 이쁘지? 내가 볼 때 이거 쓸만해. 진짜로. 날리는 이 포인트 자세가 중요하다고. 무작정 던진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밑으로 알죠? 봤죠? 봤죠? 세 번 날아가는 거 봤죠? 어디있어? 이런 거, 이런 거. 맞다. 밑으로 스윙을 이 잡는 법도 이렇게 잡아야 돼. 이렇게. 3, 2, 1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, 이번에 하나.
자, 롤, 하이, 큐.
멈춰!
컷, 됐죠?
갑니다. 잘 봐요. 잘 봐요. 잘 봐요. 갑니다. 자, 여긴 세터고요. 지금 촬영을 곧 들어간답니다. 약간 싸움 씬이에요. 몸을 써야 되는 씬이기 때문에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
큐.
가지마 새끼야! 너는 내가 미라 좋아하는 거 뻔히 다 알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냐? 네가 그러는 게 친구야?
그래? 내가 자기랑 사귀었었다고?
그래 임마, 저번에 반차에 갔다가 다 들었어. 내가 고백하려고 그랬는데 질질 짜면서 네 얘기만 하더라? 할 말 없냐?
생일이라고 영화 보자 그래서 영화 보고 밥 먹고 집까지 데려다주고 그게 다야.
근데 왜 나한테 말
안 중요해서.
한 번만 더 할게요. 하이, 큐!
자라.
아, 됐죠?
됐어요, 됐어요.
네, 오케이.
네.
오, WINGHIND.